안녕하세요. 저는 이은지라고 하고요. 지금은 이마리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 87년생 토끼띠고요. 전공은 유아교육, 유치원 교사 일을 하다가 지금은 뮤지컬 연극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유명 배우, 늦깎이 배우입니다.
마리쏠 TV.
우선 제가 유아교육과를 갔던 것 자체가 제가 원하는 게 아니었고 그때 원서를 어디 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다른 친구들 다 넣었는데 그때는 하고 싶은 게 없었거든요. 이제 원서 마감을 한다는 거예요. 친구들하고 교실에서 얘기하다가 아, 나 어디 내지? 막 이러고 있었는데 친구 중에 한 명이 너 유치원 선생님 진짜 잘 어울려. <laughs> 그래가지고 원서를 내게 된 거거든요. 어떻게 합격을 해서 4년제 유아교육과를 졸업까지 하고 유치원 교사까지 됐습니다. 유치원에서 일을 하는데 모르시는 분들은요, 유치원 교사 하면 애들이랑 놀아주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절대 아닙니다. 정말 할 일이 태산이고요. 그래서 야근도 맨날 하고 몸이 진짜 매일 아픈 거예요. 거의 저는 그때 감기를 달고 살았거든요. 면역력도 너무 떨어지고 만병의 근원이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하잖아요. 자주 아팠어요. 그래서 너무 삶이 재미없고 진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내가 하고 싶은 건 뭘까? 한 번뿐인 인생인데 재미있게 살 수 없을까? 행복하고 싶다. 특히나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애착 관계가 형성되는 시기라서 선생님과의 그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지금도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는데 무책임한 짓이었죠. 1년은 채우고 나왔어야 되는데 반년만 근무를 하다가 너무 안 되겠어서 원장님께 말씀드리고 그만뒀죠. 뭘 하겠다 이런 것도 전혀 없었고 그냥 무작정 때려치고 나온 것 같아요. 그렇게 유치원을 나오고 나니까 제 친구들은 다 직장에 적응해서 잘 하고 있는데 뭔가 낙오한 느낌도 들고 무슨 배짱으로 이렇게 대책 없이 나왔지? 이런저런 힘든 시기를 보내다가 내가 재미있어하는 건 뭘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대학 졸업 때까지도, 대학 4학년까지도 어떤 무대에 설 수 있는 그런 소풍, 뭐 야영, 장기자랑 이런 거 하잖아요. 춤을 꼭 추러 나갔었거든요. 안무 제가 따거나 동선 짜고 해가지고 친구들 모아서 연습 같이 해서 올라가고 이걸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그래서 나는 춤을 정말 사랑하는구나 해서 제가 춤을 배우기로 결심을 했죠. 보통 무용이나 이런 춤 하시는 분들 다 어렸을 때부터 하잖아요. 이미 너무 잘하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경쟁력이 있는 걸 파야겠다. 일단 춤도 종류가 진짜 많잖아요. 춤을 종류마다 영상을 다 찾아봤어요. 그 중에서 그나마 제가 이 정도는 내가 연습하면 할 수 있겠다고 한 게 벨리댄스였거든요. 그래서 벨리댄스 학원을 찾아갔죠. 전문가 코스를 밟는 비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게 몇백씩 하는 거예요. 저는 그때 예체능계를 전혀 몰랐으니까 뭣도 모르고 간 거죠. 그때는 직장도 다닌 지 반년 만에 그만뒀는데 제가 무슨 돈이 있겠어요. 안 되겠다 하고 돌아왔죠. 그러고 나서 막 방황을 했죠. 격리를 해볼까. 근데 격리를 하려니까 제가 뭐 컴퓨터 자격증을 따는 것도 아니고 자격증도 아무것도 없어요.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려고 했는데 다 제가 할 수 없는 일이었고, 또 고민을 하다가 엄마 지인이 학원 하시는 분인데 거기 사회 선생님이 빈다고 꼭 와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제가 사회, 역사, 이런 세계사 이런 걸 정말 모르거든요. 그래서 계속 거절을 하다가 구하다 구하다 보니 진짜 제가 갈 곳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학원을 들어갔죠. 사회랑 도덕 과목을 같이 맡는 또 선생님인 거예요. 제가 약간 쓸데없는 완벽주의 성격이 있어서 학생들한테 무시당하면 안 되잖아요. 또 그래가지고 기왕 하는 것도 제대로 해야겠다 싶어서 학생들이 듣는 인터넷 강의를 등록해서 공부를 겁나 했죠. 하고 암기하고, 지금은 저 기억 하나도 안 나고 지금 그리라면 못 그리겠지만 세계 지도도 그리는 거 연습하고, 심지어 칠판하고 분필 집에 사가지고 판서하면서 연습까지 집에서 다 한 다음에 학원 가서는 베테랑처럼 막 했어요. 그래서 준비 시간이 더 걸리는 거예요. 공부를 또 해야 되는 거고 이게 뭐 하는 건가 해서 학원을 나왔는데, 나올 때 그 학원에서 친구들 점수를 제일 많이 높여놓은 선생님으로 인정받고 <laughs> 나왔습니다. 제 자랑 맞고요. 근데 이게 아무 쓰잘데기가 없죠 지금은. 아무튼 그렇게 나와서 또 방황을 했죠. 그래서 부동산 공부도 잠깐 했었고요. 부동산 이쪽도 제가 전혀 모르는데 그냥 돈 된다고 하니까 노느니 이거라도 한번 해봐라 해서 준비를 했는데 진짜 못하겠는 거예요. 그리고 유치원 임용고시 4학년 때 1년 동안 고시생활 했고, 사실 중고, 대 계속 공부를 했는데 부동산 공부까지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언제 딱 이게 띵 이렇게 왔냐면, 제가 집에서 막 부동산 공부를 또 막 힘들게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 동생은 미대 나왔거든요. 제 동생이 지나가면서 던진 말이 아직도 공부하고 있냐고, 공부가 지겹지도 않냐고 그런 얘기를 하는데 충격? 충격이라고까지 하긴 좀 그런데 아무튼 뭔가 띵 맞은 기분이었어요. 저는 모범생까지는 아니지만 뭐 시험 때 되면 공부하고 그렇게 자랐는데 생각해보니까 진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결국에 제 길을 못 찾아서 그만뒀던 <laughs> 유치원으로 그 다음에 다시 들어갔어요. 감사하게 계속 오라고 해주셔서 다시 들어갔죠. 그래서 다시 들어갔더니 너무 행복한 거예요. 유치원 교사 생활하는데. 심지어 제가 그때 또 발목이 나가가지고 기부스를 했단 말이죠. 근데 제 교실이 제일 꼭대기층 유치원 3층에 있었어요. 근데 그 계단을 기부스 한 발로 매일 출퇴근을 하면서도 행복한 거예요. 그냥 직업이 있다는 자체가 너무너무 행복했어요. 또 그 교사 생활이 반년 지나니까 또 똑같은 슬럼프가 또 오는 거예요. 아, 한 번 나갔다가 다시 들어왔는데 또 그런 생각이 드는 거면 이건 진짜 아닌 거다. 하지만 이번에는 책임감을 가져야겠다. 그 전에 반년 하고 그만뒀던 때 저희 반 애들이 악몽처럼 꿈에 나왔었거든요. 그 죄책감이 그때 너무 컸어가지고 1년 마무리에 딱 하고 나왔어요. 1년 동안 돈을 벌었죠. 벨리댄스 학원을 다시 찾아갔어요. 돈을 들고 배우고 싶습니다. 집이 경북 구미거든요. 그 학원이 대구에 있었어요. 기차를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춤을 배웠죠.
근데 그때 당시에 저희 벨리 선생님께서 대구에선 최초로 플라멩코를 시작을 하시려는 단계였거든요. 강사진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초기 단계에서 플라멩코도 한번 배워보지 않겠냐. 그래서 제가 플라멩코를 접하게 됐죠. 그래서 벨리, 플라멩코 두 개를 같이 했어요. 했는데 플라멩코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아, 이거다. 내가 갈 길은 이것이다. 올레! 플라멩코를 집중적으로 배우기 시작했죠. 몇 년 동안 대구에서 플라멩코 벨리댄스 강사 생활, 공연단 생활 하면서 지내다가, 근데 역시 예술은 배고프더라고요. 빚도 계속 통근열차도 타고 다니고, 그나마 그땐 집에서 다녔으니까 뭐 식비나 이런 거는 막 도시락 어머니께서 싸주시고 저 때문에 고생 많으셨죠. 엄마 얘기를 하면 눈물이 날 것 같으니까. 네, 아무튼 몇 년간 플라멩코를 하다가 더 배우고 싶은 욕망이 큰 거예요. 너무너무 서울 분들이 부러운 거예요. 더 많은 걸 배울 수 있고 무대의 기회도 정말 다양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서울에 가고 싶어 하다가 서울에 갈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상경을 했죠. 제가 대구에 있을 때 이루고 싶던 꿈을 서울에 와서 다 이뤘어요. 대회에서 운이 진짜 제가 좋았던 건데 솔로 부문 1등도 하고요. 저 트로피 있는데 보여드릴까요? 네, 이겁니다. 그렇게 활동을 하다가 발목 부상과 함께 여기서는 다 말 못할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플라멩코를 그만하게 됐죠. 제가 서울에 온 이유가 없잖아요. 내려갈까 생각을 했는데 내려가면은 뻔하게 제 미래가 그려지는 거예요. 다시 유치원 들어가서 유치원 선생님 하다가 결혼해서 시집가고 그렇게 살겠죠? 근데 저는 그 삶이 생각만 해도 너무 싫은 거예요. 왜냐면 방황만 했지 이뤄놓은 게 없고 제가 마음도 진짜 힘들었거든요. 다리 다치고 나서 집에 아무것도 못하고 아무 데도 못 가고 누워있고, 그때 또 마침 남자친구랑도 헤어지고 <laughs> 많은 안 좋은 일들이 한꺼번에 겹쳤었어요. 그렇게 생각을 하다가 내려가는 건 아닌 것 같다. 진짜 마지막으로 내가 도전할 수 있는 걸 찾아보자. 예전부터 뮤지컬을 너무너무 좋아했었거든요. 근데 차마 제가 뮤지컬 배우를 할 수 있을 거란 꿈도 못 꿨죠. 감히 약간 이런 대상이었는데 플라멩코 할 때 같이 공연했던 남자 객원 무용수 중에 뮤지컬 배우 오빠가 한 명 있었어요. 제 파트너였는데 오빠가 저한테 뮤지컬 오디션을 한번 봐라 하시는 거예요. 그냥 네가 준비하고 뭐 하지 말고 그냥 가서 어떤 분위기인지 한 번만 봐라. 너보다 춤 못 추는 애들도 엄청 많이 온다. 지금 생각하면 참 오빠 말 안 해도 알죠? 농담이고요. 저 너무 그 오빠에게 감사하고 있어요. 진심입니다. 그 오빠가 알려준 오디션 사이트에 들어가 봤어요. 근데 마침 그때 서류를 안 거르는 뮤지컬 회사의 초연 작품 하나 오디션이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그냥 지원했죠. 그래서 오디션장을 갔는데 또 마침 오디션도 몇 명씩 들어가고 이런 체제가 다 다르거든요. 마침 제가 처음 보러 간 오디션이 5명씩 안에 같이 들어갔어요. 다른 사람이 하는 걸 직접 볼 수가 있는 오디션이었어요. 왜 저렇게 한다고? 그 당시 저도 정말 엉망이었지만 저보다 더 엉망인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고 나서 자신감을 얻었죠. 아, 나 열심히 하면 나도 할 수 있겠다. 나 뮤지컬 파야겠다. 결심을 하게 됩니다. 지금 생각하면 참 모르는 게 약이라는 말이 몰라서 참 용감했었죠, 그 시절에. 아무튼 그래서 저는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마음을 바꾸고 뮤지컬 배우가 되겠다고 결심을 한 게 30살 때 그렇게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아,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요. 네, 다른 걸로 찍어야겠네요. <laughs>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마리쏠 TV.
카메라 바꾼 김에 옷하고 머리도 바꿔봤습니다. 아마 말해도 모르실 것 같은데 <laughs> 아동극으로 데뷔를 했고요. 어린이 뮤지컬에서 마법사 슬리피, 오마이 웨딩이라는 연극에서 감사하게도 여주역 예비신부 역을 맡았고요. 대극장 연극 리어왕에서 앙상블, 정말 3시간짜리 극인데 제가 나온 시간 다 합쳐도 5분 되는 대사도 없는, 하지만 안석환, 송병호, 안경원, 이태희 배우님과 함께 했던 첫 큰 작품이었고요. 소극장 뮤지컬 사랑을 이루어드립니다에서 사랑을 이루어주는 요정인 지니 역할, 창작 뮤지컬 레미제라블 자베르에서 앙상블로 한 시즌 하고 그 다음 시즌에는 앙상블이자 어린 자베르 역으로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학생들 대상으로 하는 러브 인 셰익스피어라는 극에서 말괄량이 길들이기의 캐서린 역할을 맡았었고요. 그리고 가족음악극 안녕 다라에서 이 나이의 소녀 역을, 여주인공 한별 역을 맡았고요. 연극 죽여주는 이야기에서 마돈나 역할, 지금은 현재 퓨전 국악 뮤지컬 탈에서 처음으로 뮤지컬에서 주연을 맡아서 연습하고 있습니다. 일단 유치원 교사를 그만둔 거에 대해서 후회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저는 지금도 너무너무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물론 제가 다른 컨텐츠, 앞으로 올릴 컨텐츠에서도 많이 얘기하겠지만 진짜 힘듭니다. 하자면 또 할 말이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나중에 컨텐츠로 만나보시는 걸로, 그러려면 구독을 해주시는 걸로. 아마도 이 영상을 클릭하신 분들이 배우 지망생이시거나 늦은 나이에 무엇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또는 이미 도전을 하고 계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이 돼요. 저랑 같이 작품을 하는 동료들이 거의 저보다 동생들이에요. 그 친구들도 고민이 참 많아요. 물론 저도 그들의 상황은 이해하지만 제 입장에서는 이거죠. 30살부터 제가 준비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입봉한 나이는 거의 31가 돼서 입봉을 한 거죠. 그래서 저는 그 친구들 막 힘들어하는 거 보면 물론 이해는 하지만 이런 나도 있다. <laughs> 지금 내 나이에 아무것도 노래, 댄스, 연기 아무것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인데 이렇게 아등바등하는 나도 있는데 너희는 얼마나 가능성이 많니? 이런 말을 근데 그 친구들한테 제가 하진 않죠. 왜냐면 그들 나름대로의 고민이기 때문에 뭐든 사람은 상대적인 거니까. 그 친구들이 너무너무 부럽고 충분히 할 수 있는 나이인데 왜 늦었다고 생각하지? 저보다 늦게 시작한 사람은 혹시 아신다면 댓글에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롤모델을 찾고 싶어서 비전공자의 뮤지컬 배우 중에 잘된 분들을 찾고 싶은데 거의 늦어도 20대 후반에 시작을 하셨거나 이런 분들이 많아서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30대부터 완전 다른 직업으로 바꿔서 잘된 배우님을 알고 계신다면 댓글로 꼭 적어주시기 <laughs> 바라고요. 절대 늦은 게 아니라는 거, 이런 저도 있다는 거 보면서, 물론 사람이 비교하는 게 좋은 건 아니지만 저 보면서 힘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늦게 무언가를 시작하시려는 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 제가 마음을 굳히게 된 큰 계기? 어떤 계기가 있다면, 제 고등학교 동창이 있었는데 나중에 어떤 그런 병 때문에 일찍 하늘나라로 간 친구가 있다는 말을 들었어요. 저도 친하지는 않으니까 잘 모르는데 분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니까, 그래서 엄청 공부를 열심히 했는데 결국에 그렇게 하늘나라로 갔잖아요. 그 친구 소식을 듣고 나서 정말 사람 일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내일 죽어도 후회 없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살아야겠다. 또 그 당시에 제가 대학교 때 알게 된 오빠가 있는데 그분이 사회교육과를 나오셨거든요. 그 오빠도 되게 끼가 많으셨어요. 그래서 MC, 사회 이쪽으로 완전 전향을 하셔서 열심히 활동을 이제 막 하시려는 찰나에 안타까운 교통사고로 하늘나라로 가셨는데, 아마 그날이 제가 그 나이까지 살면서 가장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 너무 안타까워서. 근데 그래도 그 오빠는 하고 싶은 일을 했잖아요. 잠시나마 했으니, 깜짝.
마리쏠 TV.
동생한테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나는 내일 죽어도 후회가 없다. 동생이 하는 말이, 언니는 하고 싶은 것도 많은 사람인데 왜 죽어도 후회가 없어? 지금 상황이 개떡 같건 <laughs> 힘들건, 사실 힘들죠. 힘든데 어쨌건 간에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도전은 해봤잖아요. 그래서 저는 후회가 없거든요. 그러니까요, 여러분 꼭 하고 싶은 거 하고 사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 세상의 모든 일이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 거기 때문에 감안해야 될 부분이 충분히 있어요. 이거에 대한 말도 제가 하자면 너무너무 많지만 나중에 컨텐츠로 제작하기로 하고, 그러니까 구독을 하셔야겠죠. <laughs> 단점과 장점의 기회비용을 잘 생각해서 결정하셨으면 좋겠고, 꼭 행복한 인생을 사시기 바랍니다. 하고 싶은 거 하세요. 화병 나지 마시고.
마리쏠 TV.
이거는 제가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인데요. 마리솔이라는 별명은 제가 플라멩코 하면서부터 생긴 거고요. 제가 플라멩코 댄서로 활동할 때 스페인 이름으로 다 닉네임 같은 게 있어요. 마리솔이었고, 뜻은 말, 이, 솔, 태양과 바다라는 스페인어입니다. 이 이름을 한번 듣고 나면 되게 안 잊어버리시더라고요. 솔, 솔 이렇게 부르시고 리솔아 이렇게 부르시기도 하고 해서 마리솔이라는 별명을 굉장히 좋아하고요. 사실 여기에서 제 활동명도 이마리로 한 거고요. 마리라는 이름이 순 우리말로 뭐 으뜸 가는 최고의 약간 이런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예명도 이마리고 채널 이름은 마리쏠 TV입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끝까지 보실 것이고 이미 끄신 분들은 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말 그냥 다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유튜브 구독자가 500명이 되면 소개 영상을 바꿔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100, 200, 300까지는 일주일에 100명씩 막 쭉쭉쭉 늘었어요. 근데 지인 효과가 이제 다 되니까 구독자가 더 이상 안 느는 거죠. 왜? 전 제 채널이 왜 성장을 못하고 있는지 알고 있어요. 주제가 없거든요, 여러분. 그냥 제가 하고 싶으면 막 중구난방을 하거든요. 구독자가 늘 수가 없는 채널이에요. 지금 유튜브를 한 지 제가 벌써 8개월 차에 접어드는데 그만큼 힘들지만 너무 재밌기 때문에 매주 한 번도 어긴 적이 없어요. 매주 수요일 10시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는데요. 이제 앞으로는 하고 싶은 것들도 물론 하겠지만 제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비전공자인데다가 정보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입봉도 안 했을 때니까 정보를 얻을 사람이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혹시 배우 지망생 분들 중에 정보가 없으신 분들을 위해 제가 할 수 있는 한 알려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댓글로 질문 많이 많이 주시면 물론 저는 공연 쪽만 하기 때문에 그쪽으로만 도움을 드릴 수 있겠지만 제가 이젠 지인 파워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주변에 엄청 다양한 케이스의 배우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제가 할 수 있는 한 다 끌어모아서 원하시는 정보 드릴 테니까 질문 있으시면 댓글 주시고요. 꼭 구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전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사람인지라 우울할 때도 많고 감정 기복도 심합니다. 근데 뭔가 긍정적인 에너지가 느껴진다고 해주시는 분들, 마리솔님 보면서 많은 힘을 얻어갑니다. 이런 말씀들을 해주실 때가 저는 가장 뿌듯하더라고요. 저와 함께 이 하나뿐인 인생을 여러분 재밌게 의욕적으로 좀 신나게 사는데 조금이나마 자극을 드린다면 저는 그것에 만족할 거고요. 악플과 싫어요 맨날 누르는 몇몇 분들 계신 거 알고 있습니다, 제가. 하지만 한 분이라도 저를 통해 좋은 자극이 받는 분이 있는 한 마리쏠TV는 계속될 것이니까요, 여러분. 그러니까 믿고 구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들려드릴 이야기가 너무나 많답니다. 혹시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이 계시다면 정말 감사드리고요. 인터뷰하는 척하면서 이렇게 하고 있었지만 요가 매트에 저거 세워놓고 시선 고정시키려고 이렇게 보고 했어요, 여러분.
저거 보면서 하고 있었습니다.
구독자 1000명 기원하면서 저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마리쏠TV.
바이바이.
마리쏠 TV.